어제 오후 여섯 시 한국문인협회 인도네시아 회원인 시인 이태복과 수필가 김성월이 붓과 렌즈로 담은 인도네시아 전시회를 자카르타 한국문화원에서 개막했습니다. 금번 전시회에는 여러 한인단체를 대표하는 교민들과 데디 구물라르 국회의원, 뜨리아완 무나프 창조경제청 청장, 유숩 수실로 하르토노 인도네시아 시인 겸 화가, 그리고 현지 언론사들과 한사모 등 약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화백이자 시인인 이태복은 인도네시아를 주제로 막연히 사랑하고 스쳐 지나쳤던 부분들을 화폭에 담았으며 금번 전시회에 총 열다섯 점을 전시했습니다. 자신만의 화법으로 인도네시아인들의 삶을 이해하고 그들에 대한 애정을 한국인의 정서로 표현한 점이 특징이며 그림이라는 예술을 통해서 대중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진심 어린 정신이 작품마다 나타나 있습니다. 여행작가이자 수필가이며 또한 티비 방송 프리랜서인 김성월은 십 년 동안 인도네시아 이백오십여 개 지역을 다니며 아름다운 찰나를 맞이할 때마다 그 순간을 카메라 렌즈로 담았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와서 처음부터 자카르타 산 게 아니고 자와띠무르 그 말랑에서 살았습니다. 말랑에는 한국 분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사실 많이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나 이런 걸 어, 현지인들과 계속 생활을 했기 때문에 현지인들의 문화를 어, 문화를 배우고 익히는데 굉장히 익숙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 받아들이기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게 그 사람들과 함께 어, 어울리면서 그게 굉장히 좋았고, 아, 제가 여기에서 살아가려면 이 사람들과 가장 친하게 지내야 된다. 그 당시는 자카르타 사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우리 그 제가 살던 곳에는 떡볶이 한번 먹고 싶어도 차 타고 두 시간 가든지 아니면 비, 자카르타까지 와야 되는 그런 게 있었다. 근데 그 외로움을 이제 현지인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걸 십사 년 동안 그걸 겪고 여기 자카르타에 오면서 어, 아, 내가 겪었던 걸 자카르타의 분들은 너무 모르고 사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직접 들려주기 못하니까 전시회를 통해서 그분들에게 하-, 직접 보여드리는 게 그게 가장 좋을 것이다 싶어서 이렇게 작게나마 전시회를 먼저 했습니다.
금번 전시회를 위해 약 이십만여 장의 사진 중 신중한 선별 작업을 거쳐 총 서른여섯 점의 사진을 전시했습니다.
예, 전시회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하고요. 어, 이 그림은 전부 인도네시아를 주제로 그렸습니다. 이십삼 년 동안 살면서 인도네시아를 한번 그려보자 했는데 잘 그릴 수 있을까 해서 잘 그렸고요. <laughs> 그 다음에 그 그리면서 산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해서 살렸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나서 아, 이제 그림에 등장하는 사-, 어린이들과 이야기하기까지 참 많은 것을 배웠고요. 그림을 통해서 인도네시아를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이해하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를 또 사랑하게 되었고요. 앞으로 인도네시아를 그림을 통해서 그 한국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고요.
금번 개막식은 이태복과 김성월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꽃 증정식, 한사모의 부채춤 공연, 그리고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관의 선남국 공사와 신기업 한인회장의 환영사 및 격려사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인도네시아 중소기업부 협동조합 부문의 국회의원인 데디 구물라르와 창조경제청 청장인 뜨리아완 무나프가 참석해 축사를 통해서 인도네시아의 진심 어린 애정을 보여주어서 감사하고 이번 전시회를 통해 인도네시아인에게도 한국 문화의 이해의 폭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Kebetulan mereka sebetulnya pengusaha. Mereka di sini pengusaha, tapi mereka memang artis, sehingga mereka uh, bisa mengekspresikan uh, keartisannya melalui karya-karya tentang kekayaan budaya Indonesia, kekayaan uh, daerah Indonesia. Mereka keliling ke tempat-tempat yang saya sendiri belum pernah. Kecintaan mereka uh, kepada budaya Indonesia menginspirasi saya untuk juga mencintai budaya sendiri gitu. Karena itu modal kita untuk bisa meningkatkan ekonomi kreatif ke depannya.
인도네시아 시인이자 화가인 유습 수실로 하르토노는 인도네시아여 너의 눈물을 지워라 라는 자신의 시를 낭독하기도 했습니다. 선물 증정식 또한 거행됐으며 빼떼 레드캐브 인도네시아의 우용택 대표의 축가가 전시장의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케이크 커팅과 한사모의 인도네시아 서부자바 전통춤인 자티퐁 공연이 있었으며 테이프 커팅과 기념사진으로 개막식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도 예술이 대중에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고 동포사회의 문화적 소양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길 바라며 지금까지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